어차피 회사는 땡땡이쳤고, 우리 뭐 할까? 뭐 하고 싶은데요? 음, 떡볶이 먹으러 갈까? 콜! 콜? 자기 한입나한입 음. 자기 한입 うハハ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tonight. Kiss me, darling, kiss, and you'll be alright. Kiss me, darling, kiss, your kiss is so wonderful. My love will always be. My love will always be. Stay by my side, stay for a while. 여화 <laughs> 기가 막히고 어이없어 정말 미스터 핸드와이사네 엄마 왔어? 안녕하셨어요 어머님 <laughs> 안녕 못해 네 고객님 방이 있나요? 아 죄송해요 고객님 지금 방이 다 차서요 방이 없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내일 WHO 국제회의가 있어서요 방이 하나도 없어요? 음, 잠시만요 저 로얄 스위트룸이 하나 있습니다만 1박에 435만 원입니다 <웃음> 주세요 <웃음> 내가 장난치지 말랬지 <laughs> Should have seen it coming, but I can't stop now. It's too late. I won't tell no one that I'm hanging with you. We count the stars that Shine, I know. do not 사람들한테런인런인었이었지맞지아아지버틀말틀없거없어 중원아 너 좋은 애야 정말로. 그러니까 그런 말 하지마. 너랑 같이 있으면 좋은 사람 되고 싶어져. 아, 아 미안해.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 혜경아. 가볼게. 당신이 올줄 몰랐네. 오늘 뭐 별일 없었어? 나 오러 갈까? 아니 여기서 해. 그러다니, 그럴 어? 어, 이러면 안 된다. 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안 되는데.